대한민국은 365일 축제 중 알록달록한 색깔로 시선을 사로잡는 오늘의 축제. 맛과 영양 모두 뛰어난 토마토로 가득 찬 퇴촌 토마토 축제 현장 속으로.
여러분, 토마토 사세요. 토마토는 퇴촌이 최고여라.
토마토 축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
당장 떠나요 축제로 지금 시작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제 가이드 두리입니다. 제가 오늘 즐겨볼 축제는요, 싱그러운 여름을 느낄 수 있는 퇴촌 토마토 축제입니다.
토마토 축제를 즐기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오.
풀 안에?
물 대신 토마토를 가득 채운 풀장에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는 아이들.
와.
와.
대박.
단순히 토마토를 먹는 것만 아니라 온몸으로 토마토를 느끼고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었는데요.
판박이도 있어요. 이건 뭐죠?
특히 어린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색 체험이 많았다고요.
다음에 토마토 축제가 열리면 또 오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정말 다양히 많아요. 헉, 여기 보세요. 노랑색, 흑색, 빨간색, 주황색. 알록달록 너무 예쁘다.
색이 다 달라요.
근데 토마토가 되게 예쁘네요. 되게 조금 예쁘고 탐스러워요. 헉, 너무 신기하다.
야, 종류가 많네요.
저는 토마토가 그냥 토마토 이름이 토마토인 줄 알았는데 토마토에도 다 각자 이름이 있어요. 얘는 애플 노랑, 얘는 블랙 린, 애플 오렌지, 루비벨? 루비벨? 뭔가 해외 이름 같은데?
우와.
그러게요.
퇴촌 토마토 축제에선 색깔부터 모양, 맛까지 다른 여러 종류의 토마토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맛도 다 궁금하다.
다양한 퇴촌 토마토를 편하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직거래 장터도 마련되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도 오늘 같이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일일 알바를 좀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퇴촌 토마토가 제일 맛있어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곳이 바로 두리 효과?
오! <laughs> 와, 두리 씨.
두리 가이드의 활기찬 목소리에 모여들기 시작한 사람들.
판매 왕이에요.
대단한데요?
일단 이거 하나 드리고 맛있게 드세요. 원래 지금 없다고 했는데 그냥 제가 드릴게요. <laughs> 닦아서 드세요. 이거 맛보고 맛있으면 하나 사가기.
아, 수완 좋아요.
장사 잘하시네.
이걸로? 아까 사장님 맛보신 거네? 사도 돼요? 네, 맛있었죠? 맛있었죠? 아주 끝내주죠? 이거 드릴까요? 자, 2kg 2만 원! 감사합니다.
퇴촌 토마토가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청정 지역에서 깨끗한 물로 지금 농사를 짓고 있어서 일단 그것 때문에 유명하고 벌이 이제 친환경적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퇴촌 토마토가 유명하지 않나 싶어요.
그렇구나.
맛있는 토마토를 고르는 꿀팁이 있다면?
퇴촌 토마토는 다 맛있어요.
아, 꿀팁 따로 없어요?
네, 따로 없어요. 퇴촌 토마토 다 맛있는데 일단 이 꼭다리 부분은 신선해요. 최대한 그래도 익은 게 제일 맛이 좋아요.
아, 꼭다리가 신선하고 최대한 익은 거.
네네.
저 하나 맛봐도 되나요?
네, 맛보세요.
자, 맛볼게요.
드디어 퇴촌 토마토를 맛보는 두리 가이드.
왜 이렇게 달아요?
진짜 맛있죠?
여기에 지금 설탕 탄 거 아니죠?
네, 아니죠.
다른 것도 먹어봐도 돼요?
네네, 빨간색도 한번 드셔보세요.
토마토 하면 역시 빨간색이죠. 두리 가이드, 이건 맛이 어때요?
와, 토마토 색마다 맛이 다 다르다고 했는데 방금 먹었던 이 주황색 토마토랑 이 빨간색 토마토 맛이 완전 달라요. 아까 주황색은 정말 달달함이 컸다면 이
궁금하다.
네.
빨간 토마토는 조금 더 상콤함과 이 달달함이 조화롭게 섞여 있어요.
오.
이번엔 흑진주를 닮은 흑색 토마토.
이건 또 무슨 맛일까요?
과연 맛이 어떨까요?
진짜 다르다. 뭔가 고기 씹는 느낌이야.
진짜요?
맛이 일단 너무 다양하고 달라서 이 퇴촌 토마토 축제에 오시면 이 토마토 골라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 많이 판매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든든한 판매 지원군 역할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토마토 축제 즐기기에 돌입한 두리 가이드.
물총!
토마토 맞추기부터 화분 만들기 등 여러 즐길거리가 가득했는데요. 특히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인기 만점이었던 퇴촌 토마토 축제.
애기들 부채 만들기도 하고 이제 화분 만들기도 하고 이제 체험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즐겁더라고요, 애기들이.
주말에 체험할 곳을 찾다가 검색을 하다가 나오는 데가 여기였거든요. 자연적인 걸 많이 해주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와서 보니까 토마토 심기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우리 1년 기다렸어요. 1년. 황금 토마토를 찾아라. 우리 잠시 후에 이제 진행이 될 텐데요.
황금 토마토요?
자, 우리 친구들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퇴촌 토마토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황금 토마토 찾기죠. 저도 이 체험을 하기 위해서 티켓팅을 해왔는데요. 저와 함께 입장해 볼까요? Go go go!
티켓팅도 해야 돼요? 황금 토마토가 있나 봐요, 진짜로.
빨간 토마토 속 숨겨진 보물을 찾아라.
<laughs> 금을 찾아야 돼요.
온몸을 이용해 토마토를 으깨면서 오감을 만족시키는 황금 토마토 찾기.
재밌겠다.
토마토 안에 색색의 칩을 숨겨놓고 색깔별로 선물을 주는 이벤트인데요.
토마토 속에.
약간 촉감놀이 같잖아요.
1등에게는 무려 순금 단돈을 주는 퇴촌 토마토 축제의 하이라이트라고요.
와.
마음 놓고 노네요.
그동안 즐겨 먹던 토마토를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던지고 놀면서 특별한 경험을 쌓는데요.
와.
던지는 거 재밌겠다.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가 보물찾기에 푹 빠졌습니다.
진짜.
없어!
아니, 어디 있다는 거야?
누가 찾을까요?
쉽게 찾으면 재미없죠. 어느덧 종료 시간은 다가오고.
아쉬워요?
어?
네!
아쉬워요?
네!
찾나요?
보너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춤을 춰라! 그러면 추가 시간을 얻게 될지니. 무작위로 나오는 노래에 맞춰 열심히 춤을 추는 두리와 아이들. 어떤 노래가 나와도 끄떡없죠. 가뿐하게 추가 시간 획득 성공!
양쪽 손을 이용해서.
그리고 그때
어?
두리 가이드 바로 옆에서 나타난 1등 당첨자!
찾았어요.
오늘의 1등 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와, 오늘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황금 토마토를 찾아라 체험 1등 했는데 소감이 어때요?
기뻐요.
자, 우리 부모님들
이 기쁜 마음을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도대체 어떻게 찾은 거예요?
그냥 막 이렇게 쥐어짜서 누르다 보니까 나왔어요.
와.
친구 너무너무 축하하고 오늘 퇴촌 토마토 축제에서 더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축하해요,
기분 좋아요.
토마토 축제 이대로 끝내긴 아쉽죠. 지금까지의 토마토는 잊어라. 토마토를 더 맛있고 새롭게 먹는 방법을 제시한다. 이름하여 토마토 김치.
토마토 김치가 있어요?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토마토 사이사이 소를 넣어 토마토 김치를 직접 만들어보는 이색 체험이 열렸는데요.
와.
상큼하겠다.
완전 색다르다.
김치 담는다는 거는 생각지도 못했잖아요.
네.
근데 이런 새로운 체험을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맛도 궁금하네요.
이 토마토로 김치를 만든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되게 상상이 안 가거든요.
상상이 안 되는데 만들어 보면 음식이 탄생하는 거예요.
네. 혹시 이 토마토 김치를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보통 토마토가 샐러드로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르신들은 잘 안 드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이걸 만들어서 경로당에 가서 시식을 했어요.
네.
근데 어르신들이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빠르게 한 개 만들어주세요.
지금 당장이요?
아, 여러분 저 토마토 김치 정말 인생 첫 시식입니다.
우와, 두리 가이드. 토마토 김치 맛이 어때요?
와, 이게 첫 맛은 정말 그냥 우리가 아는 김치 맛인데 씹으면 씹을수록 이 고춧가루의 매콤함과 이 토마토의 달콤함이 같이 좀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이게 어르신들이 되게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맞아요.
식감도 좋고.
오.
맛있는 건 한 입 더.
또 몸에도 좋잖아요.
이렇게 맛있는 토마토 김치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진짜 궁금하다.
그럼요.
금에 우리가 이게 오늘 체험의 한 통이에요.
네. 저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해보고 가셔야 그럼 여기 앉아 보실까요?
저도 해볼 수 있나요?
네.
와.
네, 해보세요.
단단하게 여문 토마토에 칼집을 내고 준비해둔 김치소를 듬뿍 넣어주면
와, 여러분, 제가 직접 만든 토마토 김치예요. 살면서 이런 김치는 처음 보네요.
약간 오이소박이 느낌도 나고.
그래도 우리나라 음식엔 고명이라는 게 있죠.
네. 어이구!
넘치는 사랑만큼 깨도 듬뿍.
아이고.
개부자다!
이 비싼 땅.
개부자다!
깨가 쏟아지네요.
사랑 가득한 토마토 김치 완성입니다.
와.
토마토를 활용한 오감 만족 프로그램으로 특별한 추억을 쌓을 수 있었던 퇴촌 토마토 축제. 싱그러운 여름날 건강하고 맛있는 제철 토마토 맛보러 퇴촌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당장 떠나요! 축제로!
대한민국 축제는 계속된다! 퇴촌 토마토 축제 많이 놀러오세요!